다니엘 구십팔, 후엠아이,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사 일 정오가 한참 지났습니다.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집에서 저는 쉬고 있습니다. 그러나 출장을 다녀온 후유증으로 몸이 많이 힘들고 그리고 버겁습니다. 가만히 생각해보니 일정을 빡빡하게 짜지도 않았습니다. 물론 거리가 너무 멀어서 제가 그 거리가 멀기 때문에 힘든 것이 있을 수 있다는 건 인정합니다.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저는 배가 좀 많이 아팠습니다. 그리고 그 외 신호들이 제 몸에서 발생했습니다. 곰곰이 생각해보니 제가 이 일을 통해서 잘 하고 싶어하는 내 안의 의지가 강하게 발동되었음을 주님 알게 되었습니다. 제가 의지가 너무 강한 사람이라서 목사님은 하나님과 직접 해결해야 된다고 하셨는데 저는 여전히 어떤 일이 있으면은 그것을 꼭 해내야 돼. 어떻게든 해내야 돼. 그것을 반드시 해내야 돼. 이 마음이 제 안에 가득합니다. 이번에 출장을 갔다 오고 그리고 그 일들을 잘 해내긴 했지만 오늘 아침에 저의 몸의 반응을 보면서 저의 의지는 아직도 펄펄 살아있음에 주님 죄송합니다. 모든 걸 꺾고 내려놓아야 되는데 그러나 그것이 제 의지로 되지 않는 것을 주님 알겠습니다. 주님 도와주세요. 아버지 도와주세요. 이 의지라는 것 제 힘으로 꺾을 수가 없네요. 주님 많이 저를 도와주실 수 있어요. 전 오늘은 좀 쉬어야겠습니다. 푹 쉬고 다시 기운을 차리고 내일 새벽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소망하며 그리고 말씀 보며 오늘 남은 시간을 보내겠습니다. 주님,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